빙어 낚시하다 얼음 구멍을 뚫게 되면 얼음 구멍 뚫으면 얼음 구멍 몰라요.
항상 날 사랑하고 내 맘 너와 함께면 I love you. 넌 언제나 내 삶을 즐겁게.
얼음 구멍 뚫는 요령이 있어요. 자, 얼음 구멍을 뚫고 있는 톡톡이 인사드립니다. 톡톡이 지금 뭐합니까? 얼음 구멍 뚫습니다. 톡톡이님 전공이 뭡니까? 톡톡이는 얼음낚시 전공입니다. 얼음낚시. 그러면 톡톡이님 빙어낚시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빙어 낚시를 하려면 제일 먼저 로드, 아이스로드 또는 전동릴이 있어야 되겠죠. 자, 이런 아이스로드, 빙어 낚싯대, 빙어 전동릴 이걸 준비하셔야 됩니다. 옛날에는 뭐 견지대, 뭐 딱딱한 초리대 이런 거 가지고 빙어 잡는다 하지만 요즘은 많이 발전된 이 시대에 그런 거 가지고 낚시하면 안 되겠죠. 그거보다 이런 게 낫습니다. 톡톡이님, 왜요? 왜 그게 낫습니까? 왜 낫냐고요? 자, 이게 빙어 초리대잖아. 톡톡이가 만드는 건 이렇습니다. 빙어 낚시할 때 빙어 초리대 꽂으면 되고, 여러분 또 송어 낚시 가잖아. 그러면 송어팁 꽂아 송어 낚시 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산천어 축제 가신다고 해. 그러면 산천어 팁, 산천어 축제, 이거가 산천어 뭐 엎드리가 막 산천어 잡으세요. 그리고 빙어 시즌, 얼음 시즌 끝나고 나면 바닷가에 가시면 또 낚시할 수 있는 바다 구멍치기 때 여기 탁 꼽으면 되잖아. 그러면 낚싯대 한 대 가지고 빙어, 송어, 산천어, 바다 구멍치기 다 됩니다. 그러니까 좋잖아. 예. <laughs> 그러고 예, 전동릴이나 로드나 뭐를 쓰든지 간에 이거 하나는 기억하세요. 요거 써야 됩니다. 티타늄 초리대는 분명히 톡톡이가 만든 티타늄 초리대 이걸 쓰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 밑에 10m, 15m 막 밑에 있는 조그마한 빙어가 입질해도 요거는 막 살랑살랑 살랑 합니다. 그리고 이게 희한한 게 강한 반발력 때문에 자동 후킹 잘 됩니다. 선생님이 여기 위에 가만 놔도 빙어 저거끼리 하다가 입에 득 꺼내는 자동 후킹이 잘 된다고요. 기억하세요. 티타늄 솔리드. 님 왜요? 이거는 전동릴 받침대네요. 이거는 또 삼각 받침대네. 이 로드는 또 이런 받침대가 다 있네요. 받침대 없는 것보다 받침대 오래 딱 놔놓고 낚시하는 게 낫잖아요. 받침대도 준비하세요. 자, 요런 거는 여러분 전동릴 거치대, 여러분들이 전동릴 사용하실 때 자유자재로 방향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전동릴 받침대입니다. 자, 요런 거는 아이스로드 삼각틀 받침대.
시커먼 이거는 뭡니까? 여러분들이 빙어 카드 채비 바늘에 덕일을 딸 때 아주 유용한 바늘걸이까지 장착된 삼각 받침틀입니다. 이런 거 사용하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톡톡이 많이 듣고 이제 낚싯대 하나 장만했으면 뭐 있어야 됩니까? 릴. 자, 요런 것처럼 장구통 릴 쓰는 사람, 이것처럼 기존에 있는 스프링 릴 쓰시는 분, 요거보다는 요게 낫습니다. 톡톡이가 만든 아이스로드 전용 릴, 프라이 릴 같은 거, 요런 거. 이게 왜 좋냐고요? 여러분들이 이 스프링 릴을 쓰시면 스프링 릴 채비를 내려야 돼요. 이건 채비를 놓으면 자동으로 안 내려갑니다. 여러분들이 실을 빼줘야 됩니다. 이렇게. 장구통 릴 마찬가지입니다. 장구통 릴도 여러분 레버가 있지만 레버 눌러도 채비가 아주 가벼운 게 자동으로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실을 풀어줘야 돼요. 이거보다는 이게 좋잖아. 보세요. 자, 버튼만 누르면 채비가 싹 내려갑니다. 이렇게 너무 빨리 내려가니까 잡아줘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버튼만 누르면 채비가 싹 내려갑니다. 요런 거 쓰세요. 채비가 자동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 릴링하면 금방 오는 요런 아이스로드 전용 릴, 저런 거보다 이게 낫잖아요. 톡톡이가 공급하고 있는 아이스로드 전용 릴 요렇게 생겼습니다. 낚싯대도 있고 릴도 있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바늘이 있어야 됩니다. 바늘은 주로 요런 바늘을 사용합니다. 자, 요게 오노 바늘, 요게 하야부사 바늘, 요게 사사메 바늘, 요게 모르겐 바늘. 이게 뭐 전부 다 일본 말이고, 예, 대부분 다 <laughs> 일본 바늘입니다. 자, 이 바늘 중에도 톡톡이가 추천을 할게요. 톡톡이 기준입니다. 이게 다 맞는 건 아니겠죠. 자, 오노 바늘 이거 제일 마지막에 하야부사, 이 바늘이 좀 약합니다. 얼음 위에 바늘이 있으면 바늘이 똑똑 부러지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자, 사사메 이거 목줄이 너무 약해요. 목줄이 툭툭 떨어집니다. 자, 모르겐 바늘 이거는 바늘이 너무 큽니다. 0.85 없습니다. 2호, 2.5 이거는 아주 대형 빙어리입니다. 톡톡이는 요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노 바늘, 이 오노 바늘이 바늘이 아주 예리합니다. 그리고 얼음에 막 걸려도 안 부러집니다. 강합니다. 그리고 목줄, 여러분 빙어틀에 막 당겨도 괜찮습니다. 오노 바늘이 여러 가지에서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따, 이제 빙어 낚싯대 다 준비했고, 앉아 얼음 얼기 멀면 현장 필드에 빙어 낚시 한번 가봐야 되겠다. 여러분, 빙어 카드 채비기 외제라고 조금 비쌉니다. 한번 쓰고 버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톡톡이는 또 이런 것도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 자, 요런 거 바늘 쓰고 난 뒤에 여러분들이 짬락하고 집에 가실 때는 바늘을 여기다 대대 가면서 감고 이렇게 탁 잠그면 됩니다. 바늘 보관함 톡톡이만 이렇게 딱 만들어서 4개, 바늘 4개를 보관해서 다니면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풀어 가지고 쓰고, 또 낚시 끝나고 나면 여기 딱 해가 딱 잠가가 당기면 좋잖아요. 없는 것보다 좋잖아요. 여러분, 날씨 많이 춥네요. 이제 곧 저수지가 결빙되겠죠. 빙어 낚시하다 하면 뭐 해야 됩니까? 얼음 구멍을 뚫어야 되잖아. 얼음 구멍 뚫으면 얼음 구멍, 이게 뭐냐고요? 얼음 구멍 뚫는 보링 비트. 여러분들이 막 끌 가지고 아니면 도끼 가지고 얼음 구멍 판다고 힘내지 말고 요거 사르르 돌려서 이렇게, 그러면 얼음 구멍이 뻥 하고 떨어집니다. 요거는 보링 비트. 자, 이거보다 더 좋은 거는 또 있습니다. 전동 오거. 여러분들이 막 가정에 있는 드릴 탁 장착에 돌리면 스르르 하면서 얼음 구멍 뻥 뚫습니다. 요런 거 사세요. 옛날에 끌이나 막 망치로 얼음 구멍 뚫지 말고 이게 더 좋잖아요. 전동 오거. 여러분, 톡톡이가 방금 얼음 구멍 뻥 하고 뚫었잖아. 얼음 구멍 뻥 뚫는 그 얼음 구멍에 그냥 낚싯대 넣고 빙어 잡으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요런 거, 요거 하나 얼음 구멍에 딱 끼우면 딱 맞습니다. 요런 거. 톡톡이님, 그거 이름이 뭡니까? 아, 이거 아이스 홀캡. 홀캡 그거는 와 설치합니까? 아, 그거까지 또 설명해 드려야 돼요. 홀캡 이거는 여러분들이 낚시하다가 그 소중한 휴대폰 턱 떨어지면 이거 없으면 풍덩 빠져보잖아. 이게 딱 있으면 휴대폰이 턱 꺼지고 안 떨어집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기증품 수장을 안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노지에서 낚시를 하시면 이게 없으면 얼어버립니다. 살얼음 얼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채비가 내려가질 않습니다. 얼은데 내려가질 않습니다. 근데 요 홀캡 딱 설치해 놓으면 홀캡 안에는 아무리 추워도 살얼음이 안 옵니다. 그래서 요런 채비가 잘 내려가고 낚시가 쉽겠죠. 살얼음이 안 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2월달에 해빙기 때 빙어 낚시 또 가보시면 얼음 구멍으로 막 물이 막 흥흥하게 막 넘쳐 나옵니다. 이거 딱 꼽으면 막 얼음 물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텐트 속에서 낚시를 할 때는 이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빙어를 잡아가 또 이거 또 이거 이 빙어가 올라오면서 다다다다 치면서 그 물이 막 텐트 주변에 다 튑니다. 근데 요게 딱 있으면 올라오면서 물 튀는 거여서 다 받쳐주기 때문에 이 주변이 물이 안 튄다고. 요런 장점이 있는 아이스 홀캡, 없는 것보다 설치하면 훨씬 좋습니다. 톡톡이 믿고 막 이 아이스 홀캡을 구입해가 딱 설치하신 분 구입한 게 요것도 하나 구입하세요. 이건 또 뭡니까? 이거는 홀캡 조명등입니다. 홀캡 위에 딱 놓고 홀캡에 딱 맞춰가. 자, 요거는 USB 전선 연결해가 불 딱 하면 요 불이 환하게 옵니다. 톡톡이님, 그것도 불을 왜 밝힙니까? 뻔하면 조명등 없이 낚시하기 편하잖아요. 훈하잖아요. 그거 보입니까? 아닙니다. 여기에 불을 환하게 서놓으면 빙어 집어등, 얼음 구멍에 빛이 싹 들어가니까 주위에 있는 빙어가 딱 모이는 빙어 집어등 효과도 있습니다. 자, 홀캡 조명등 요것도 하나 여기 딱 설치합니다. 홀캡 조명등 설치하고 이 홀캡 조명등의 황홀한 불빛 속에서 여러분이 낚시를 해보세요. 기분 좋습니다. 홀캡 조명등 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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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다. 톡톡아 누구십니까? 나 7학년이다. 저는 6학년인데요. 왜요? 나는 톡톡아 이 떡이 빙어 떡이를 바늘에 그 몸 꼽아가지고 애를 먹는다. 아, 그렇습니까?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런 핀세트. 이거는 일반 핀세트가 역핀입니다. 누르면 벌어지고 놓으면 잠기는 거. 요거 가지고 떡이 한 마리를 꼭 집어가지고 바늘 여기에 대고 싹 당기면 쉽게 꼽힙니다. 빙어 덕이를 꼽는 역핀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고 예, 빙어 바늘이 카드채비 6, 7개 쫙 있잖아. 하나하나 달다 보면 바늘이 얼음에 턱 들어붙어 봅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바늘걸이 여기 하나 딱 나가 짝대기가 쑥 빠져보고 있지라. 자, 바늘걸이 쫙 빼가 여러분 각도 조절이 다 됩니다. 이렇게 딱 해놓고 여기에 막 카드채비 바느질처럼 쭉 늘어놓고 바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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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면 됩니다. 그거는 뭐라 카노? 바늘걸이, 이 길이 조절, 방향 조절이 다 되는 바늘걸이가 하나 설치하세요. 이것도 없는 것 가면 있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래 가지고 막 빙어 낚시를 딱 하시는데 빙어가 막 한 마리 올라오는 게 아니고 막 두 마리 세 마리 다 그리 막 올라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손으로 일일이 고기를 하나하나 뜯어가면 손에 빙어 그 비린내 묻고 야단 아닙니까? 그럴 때 쓰는 게 또 있습니다. 뭡니까? 그럴 때 쓰는 게 요거 아닙니까? 요거 그 뭐 머리 빗는 빗입니까? 아닙니다. 자, 요거 빙어털이 나는 겁니다. 빙어털이. 여러분 살림통에 딱 이렇게 하면 방향 조절이 다 됩니다. 조절 방향에 맞게끔 딱 설치해 놓고 빙어 짝 뜯어서 여기 툭 대고 툭 당기면 빙어가 툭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런 거 빙어털이라 합니다. 요거도 있어야 됩니다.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습니다.
톡톡이님, 예? 저는 유튜브 하는데 찍어다가 빙어 이거 마리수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나중에 몇 마리 잡았다고 막 얘기해야 되는데 그때 사용하는 건 없습니까? 있네요. 전자개수기. 여러분들이 잡으면 한 마리 잡으면 하나, 두 마리 잡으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러분 잡는 숫자대로 넣어주면 잡았는 숫자 있잖아. 제일 마지막에 편집하고 마칠 때 나는 이만큼 잡았습니다 이러면 되잖아. 전자개수기 요거도 필요합니다. 여보세요? 퇴근하자고. 알았다, 알았다. 다 찍었다. 퇴근하자. 이제 고마워 퇴근해야 됩니다. 내일 다시 또 더 좋은 거 또 소개할게요. 오늘 퇴근합니다.